안녕하세요. 한조바디티비의 트레이너 김동호입니다. 이번에도 한조 공식 시간인데요. 어, 이번엔 다시 팔 운동으로 넘어와서 이번에 알려드릴 운동 동작은요, 바벨 프리쳐컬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바벨 프리처컬은 과연 어떤 목적으로 운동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조 공식 시간에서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포인트에 맞춰서 바벨 preacher curl과 어, 짝꿍으로 운동하면 좋을 운동을 한 가지 더 추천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한 가지 더 추천해서 알려드릴 운동은요, 제가 나중에 또 한조 공식 시간에 연계로 해서 어, 한 번 더 가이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오늘 한조 공식도 꼭 봐주시고요. 우리가 이렇게 반팔을 입었을 때 이 이두근, 이두근이 딱 밑에서부터 쭉 뽑아 올라가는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한조 공식 시간 바벨 preacher curl을 꼭 보시고 음, 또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꼭 구독하기를 쓰리 터치로 어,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변 친구들에게도 공유를 해주시고요. 운동 정보를 같이 공유를 하면서 운동을 좀 더 재밌게 그리고 즐겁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많이 많이 널리 퍼뜨려 주세요. 자, 이제부터 한조 공식 바벨 프리쳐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벨 preacher curl은 위팔뼈가 기구에 고정이 되어야만 근육의 고립 및 지속적인 긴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역학상으로 standing 바벨 curl보다 이두근 하부 지점에서의 부하가 큰 운동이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위팔뼈가 잘 고정이 되어 있고요. 부하가 가장 많이 걸리는 지점은 하완부 전완 지점이 지면과 수평과 수평이 된 상태에서 가장 많이 걸립니다. 스탠딩 바벨 curl과 비교해도 근육의 길이가 더 늘어난 지점에서 힘을 많이 받는 거기 때문에 역시나 바벨 preacher curl은 하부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면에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위팔뼈는 고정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위팔뼈가 돌아가지 않도록 잘 고정시켜 주셔야만 이두근에 집중적인 긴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완근이 아픈 경우는 이두근의 끝나는 지점이 전완 쪽, 하완 쪽 요골에 붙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팔꿈치 관절 지배 근육근들의 갭이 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비효율적인 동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위팔뼈가 제대로 고정이 되지 않는 경우, 그리고 견갑골이 고정이 되지 않을 경우, 이런 경우는 이두근의 지속적인 긴장이 이루어지지 않고요. 단축 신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애매모호한 동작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쥐어 짠다는 느낌으로 하완부가 지면과 수직이 된다면 이거는 억지로 쥐어 짜는 거지 중량에 대한 부하를 제대로 건다는 건 아니에요. 역학상 중력은 수직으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억지로 쥐어짜는 가짜 절정 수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접는 위치를 수직이 되기 직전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바벨 프리처컬과 짝짝꿍으로 묶어서 하기 좋은 운동입니다. Incline dumbbell curl인데요. 추후 한조 공식에서 다룰 예정이니까 그때도 많이 봐주세요. 이 훈련은 이두근 하부 쪽에서 수축이 강한 훈련이니까 바벨 프리쳐컬, 이두근 하부가 목표라고 하시는 분들은 두 개를 같이 묶어서 루틴으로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상 한조바디티비의 한조 공식 그리고 트레이너 한조였고요. 앞으로도 한조 공식 시간은 계속됩니다. 많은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